안녕하세요. 음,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 일 토요일, 바로 오늘이네요. 케이티엑스 동해역 광장에서 열리는 송정 뿌뿌마켓 and 방문자 환영 음악회. 오늘 진행을 맡으신 당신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 행사의 의미와 주요 내용들을 좀 짚어드릴까 합니다.
네.
마치 현장에 이제 곧 울려 퍼질 라디오 방송처럼요. 제가 예전에 라디오 디제이였던 경험을 살려서 말이죠. 오늘 살펴볼 이 보도자료의 핵심만 쑥쑥 뽑아서 전해드릴게요. 준비되셨죠?
네, 좋습니다. 오늘 여기 케이티엑스 동해역 광장을 찾으실 많은 분들, 그리고 또 마이크를 잡으실 당신께 이 송정의 이야기가 담긴 좀 특별한 시간을 미리 선물하고 싶네요. 이 행사가 그냥 뭐랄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송정이라는 마을의 기억, 그리고 미래를 잇는 그런 의미 있는 자리거든요.
아, 그렇죠.
저희 이야기가 오늘 당신의 진행에 좀 영감을 더하고 아, 오늘 이곳의 의미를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행사 기본 정보부터 좀 확인해 볼까요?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, 맞죠?
네, 맞습니다.
바로 여기 케이티엑스 동해역 앞 광장에서 뿌뿌마켓 and 방문자 환영 음악회가 열리는 거고요. 주관은 송정지구 도시재생 주민협의체, 여기가 주관하는 행사죠.
네, 맞아요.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하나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준비하신 로컬 푸드 마켓, 이름이 뿌뿌마켓이고요.
뿌뿌마켓, 귀엽네요.
네, 그리고 오전이랑 오후 이렇게 두 차례 열리는 문화예술 공연이 있습니다. 특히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는 동해를 방문한 여행자를 위한 특집 음악회, 이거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.
아, 특집 음악회요?
네, 초청 가수 무대도 있고 또 모두가 함께 부르는 내 나라 내겨레 즉석 대합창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. 뭐랄까 정말 따뜻한 환대의 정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와, 대합창까지 정말 가슴이 뭉클해질 것 같은데요. 근데 그 보도자료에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. 사라진 마을, 살아나는 마을. 오늘 동해 송정이 사람을 부릅니다. 이 문구가 참 인상 깊었어요. 송정, 여기는 어떤 이야기를 가진 곳인가요?
아, 네. 송정이 사실은 과거의 영동 남부 문화의 중심지였어요. 그리고 그 아름다운 송정해수욕장하고 송나팔경이라고 있거든요. 옛부터 이름난 여덟 가지 경승지, 이걸로 아주 유명했던 곳이죠.
송나 팔경이요? 처음 들어봤어요.
네. 조선 후기에는 또 송자대전이라고 송시열 선생 문집인데 그거 간행과 관련된 서책 문화의 역사도 깊고요. 홍재모 같은 서예가들도 활동했던 그런 문화적인 깊이가 있는 곳입니다. 근대에는 또 농장이 들어서기도 했었고요.
와, 정말 유서 깊은 곳이네요. 그런데 동해항 건설 때문에 마을 절반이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. 좀 안타까운 역사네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송정을 사라진 절반과 살아남은 절반이 공존하는 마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
오늘 행사가 바로 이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인데요. 여기서 이제 도시재생이라는 게 단순히 건물을 막 새로 짓는 걸 넘어서요. 이렇게 좀 단절됐던 마을의 역사나 공동체를 주민들이 직접 주도해서 되살리고 또 새로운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니까 주민들이 주체가 되는 거군요.
그렇죠. 오늘 행사가 바로 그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렇군요. 의미가 정말 깊네요. 그럼 오늘 이 광장의 분위기는 어떨지 한번 상상해 볼까요? 그 뿌뿌마켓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좀 만날 수 있을까요?
아주 정겨울 거예요. 예를 들면 감자튀김, 마늘 주먹밥, 오징어 국밥 같은 그런 먹거리들.
와, 맛있겠는데요.
네. 그리고 손수 만드신 생활 소품들도 있고요. 또 아이들이 직접 쓴 손글씨 엽서 같은 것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송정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가 그대로 담긴 아주 활기찬 장터가 될 겁니다. 단순한 상품 판매가 아니라 마을의 현재를 보여주는 그런 자리죠.
아, 정말 기대되네요. 주민들의 손맛과 이야기가 느껴지는 장터라니. 공연도 정말 다채롭다고 들었어요. 오전, 오후에서 총 아홉 팀이나 나온다고요?
네, 맞습니다. 품바, 장고, 트로트, 바이올린 연주, 그리고 지역 합창단까지 정말 다양하죠. 동해의 문화적인 색깔을 아주 제대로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니까 광장이 아주 들썩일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특히 그 논골담길 노래와 함께하는 피날레, 그리고 여행자랑 주민이 다 같이 부르는 내 나라 내결의 합창. 이거는 정말 감동적일 것 같아요.
네, 그 주민협의체 관계자분이 하신 말씀이 딱 핵심인 것 같아요. 도시는 건물보다 이야기가 먼저 있어야 한다.
아, 이야기가 먼저 있어야 한다.
네, 송정은 잊히지 않은 사람들과 또 지워지지 않은 시간의 마을이라는 거죠. 오늘 행사는 바로 그 이야기들을 다시 꺼내서 생생하게 나누는 그런 첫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사람이 도시를 만든다는 말도 참 와닿네요. 동해시가 이번 행사를 통해서 이 송정지구를 단순히 스쳐가는 곳이 아니라 정말 머무는 여행이 가능한 곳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살아있는 동네의 활기를 느끼면서 주민들이 함께 짓는 삶터로 만들어가려는 그런 의지가 느껴져서 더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.
자, 이제 정말 곧 당신의 시간이 시작되겠네요. 오늘 이 송정에서 펼쳐질 희망찬 이야기, 그리고 이 따뜻한 에너지를 당신의 목소리로 여기 광장에 가득 채워주시길 바랍니다.
네.
오늘 이 자리가 이곳을 찾은 모든 분들에게, 그리고 또 당신에게도 정말 멋진 추억으로 기록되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정말 예전에 제가 라디오 음악방송 진행할 때처럼 제 목소리로 이 공간을 따뜻하게 채우고 싶네요. 맞아요. 오늘 행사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공연을 즐기는 걸 넘어서는 거죠. 한 마을의 역사를 기억하고 현재를 나누고 또 미래를 함께 그리는 그런 소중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행사를 마치고 돌아가실 때 문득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어? 우리 동네의 잊혀진 이야기는 뭐였지? 그 이야기를 어떻게 다시 꺼낼 수 있을까 하고요.
어, 좋은 질문인데요.
어쩌면 지역의 기억을 되살리는 힘은 바로 우리 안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